하세요. 유효민이에요. 오늘은 여기 세 개 중에서 이걸 할 건데, 어? 이건 젤리 만들기. 처음 해보지 않아요. 신청자 요청. 딸기랑 초록색. 어떤 모양이 되었더라? 이건가? 에이, 몰라. 이걸로 해. 구름 맛이 왜 있어? 맞나? 양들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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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헐. 슈가 파우더 뿌리나? 응, 안 뿌리는 것 같아. 먹어보겠어요? 아, 그게 왜 나오냐고. 오. 잠깐만요. 내가 돌아왔다. 얍, 얍. 으, 살이 막 칼 들고 있어. 에이에스 에이에스엠알. 열리기. 아, 벌써 광고야. 힘들어.
저건 날개빛이야. 버튼을 한번 눌러봐.
언니, 이거 봐. 나한테 빛이 나.
근사해.
이젠 어떻게 해?
이제 언니 손잡고 이렇게 날아가자.
최고야.
이게 뭐야? 음.
상점. 나좀 바꿔보고 싶다. 예, 안 놀랐는데. <laughs> 이거 뭐냐고. <coughs> 이거 해야겠다. 이거 너무 귀여워. 언제까지 기다렸어? 아, 이거 뭐야. 역시 이게 낫다. 바로 라이브 시작. 환영합니다. 뭔데? 음, 초록색에 그냥 거에 하트랑 토끼. 오케이. 나 이거 먹기 싫은데 언제까지 해야 돼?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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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헛.
맘! 놀라셨나요? 놀라셨다면 구독을 제발 좀 눌러주세요. 아니, 이 반짝이 가루가 궁금한데 한 명도 그런 댓글이 없어. 어, 얘랑 얘 아니야? 마마정키 에이에스엠알. 음, 너무 맛있고. 지금 바로 가야지 이거. 어렵다. 어우, 살려. 맞나 이거? 히히. 어, 시나모롤. <laughs> 카피바라. 카카카파 삐삐삐삐 카피바라. 너야? 나이. 이거 깔아봐야지.
이번엔 이거. 이번엔 매운맛빵. 음. 매운 게 왜 이렇게 내 눈엔 안 보이지? 오늘은 매운맛빵이다. 너 배터리가 부족해. 이게 뭔데? 안 돼, 재밌다. 네. 감사합니다. 다 못 끝나. 이제 이 맛없는 걸 치우라고. 왜 많이 치켜.
너무 매운 걸 많이 줬나? 너무 댓글에 아 너무 매, 매운 걸 많이 줬잖아요. 에, 에! 이럴 것 같은데.
Oh yeah.
이게 뭔데? 이것만 하고 북바이 해야겠다. 음, 파란색 딸기 오케이. 이번엔 내가 원하는 대로 시청자 요청을 말을 안 들어주겠습니다. 이거 예쁘더라. 그리고 나는 블랙 좋아하니까 아니다. 약간 비를 넣어줄까? 야, 파이어! 이번엔 고치를 넣어줘야지.
매워하군 역시. 히히히 에이에스엠알. 아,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고, 고, 고 그럼 그럼 다음에 만나. 바이바이 두바이.